2019 절주 서포터즈 No Alcohol No Pain. 대학의 올바른 음주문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. 절주가 필요해. 조금 줄일 필요가 있어. 대학의 술자리 모든 활동 절주를 알리는 활동 서포터즈가 함께하네. 문화를 바꿀 수 있을 거야. 용기가 필요한 거야. 빛나는 10대 앞길 술이 막지 않도록 더 나은 음주 문화를 만들래. 2019 절주 서포터즈 No Alcohol No Pain. 대학의 올바른 음주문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. 절주가 필요해. 조금 줄일 필요가 있어. 대학의 술자리 모든 활동.